오랜만이네요. 자, 오늘은 고양이 탐험하자 시즌 일 삼 화가 있습니다. 어, 괜찮으세요? 자, 은혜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 탐험의 은내미입니다. 오늘은 고양이한테 먹이를 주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 고양이의 새끼 고양이를 한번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고양이를 잘 키우는 방법을 아는 어, 박사 같은 사람인데 어, 고양이를 잘 기를 수 유인솔 티비고 어, 저는 고양이를 아주 좋아하는 편이고 고양이한테 한번 물려와서 이쪽에 피가 왕, 엄청난 적이 있고 어, 그런 적이 있어서 제가 유튜브를 처음 찍어서 고양이를 잘 보살피고 어, 잘 먹이도 주고 잘 행복하게 자라게 하겠습니다.
그냥 유인솔 티비라.
예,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네. 네, 갑시다. Let's go!
갑시다! Ready go, ready go.
어,
헤이 플러스, 헤이 플러스.
예, 일단 도착을 했고요. 자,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은래님은 고양이 탐험을 엄청 잘하시기 때문에
네.
은래님이 보여주도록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 들어요?
아니요, 제가 드릴 겁니다.
제가 그러면 고양이를 잘 보이게 할까요?
이 고양이를 있는지 잘 보살펴야 합니다.
네.
제가 고양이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올게요.
오, 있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고양이가 있습니다.
고양이가 있네요. 여기 보세요.
아, 여기 고양이가 있네요. 고양이를 어떻게, 어떻게 구조해야 할까요?
여기요.
잠시만요.
고양이 이런 구조 방법을,
여기 있는 고양이가 막 계속 막 경기를 합니다.
고양이가,
이렇게. 오마이 깜짝아.
고,
이거는 아마도 자기 새끼를 건드리지 말라는.
고양이 엄마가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사마귀 한 마리가 등장했습니다.
사마귀가 공격하는 겁니까? 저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자, 일단은 고양이를 아까는 고양이가 많았었는데 저도 여기를 다쳤거든요.
사마귀가 먹이를 주고.
고양이 엄마한테 공격을 받아가지고.
네, 사료를 한번 줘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예, 은래님 들어주세요.
예! 네.
나이스.
아, 그런데요.
네, 자, 고양이.
그런데요. 자, 은래님이 줘보도록 하세요.
여기 새끼 고양이가 있... 네, 들어보세요. 이거 카메라였습니다. 이게
새끼 고양이가 저쪽 안에 틀어박혀 있네요.
예.
여기 고양이 몇 마리가 엄, 여기 새끼 고양이 한 마리만 냅두고 갔네요.
네, 들었습니다. 네, 여기 밑에 있습니다.
너무 많이 부어주지 마세요.
네, 좋습니다. 안에도 한번 먹을게요.
자, 이제 주세요.
네, 이제 아마 먹을 겁니다.
아, 고양이가 왜 안 먹나요, 지금? 먹을래?
그러게요. 왜 안 먹을까요? 먹어야 하는데.
갔다 와서 한번 볼까요?
예, 갔다 와서 한번,
이따가 다른 거 갖다가 가요.
자, 이제는 갔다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일 화는 끝났습니다. 아예 고양이 나와.
아니, 사 화는 끝났습니다. 자, 일단은 고양이가 음식을 다 먹기 전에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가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